농촌이 미래다.
네, 농촌이 미래다 박하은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오늘은 포항을 대표하는 청정 지역이죠. 이 죽장면 상옥리에서 나는 유기농 쌈채소들을 소개해 준다고요.
네, 해발 육백 미터 높이의 청정 고랭지 지역인 죽장면 상옥리는요, 도심보다 최대 십 도 이상 낮은 기온에 밤과 낮의 일교차가 크고 또 공기가 신선해서 봄과 여름철에 다양한 채소가 많이 생산되는 지역인데요.
네.
자연이 전혀 훼손되지 않은 내연산 깊은 두메산골에 이 마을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각종 다양한 토종 채소가 곳곳에 자생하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음. 네.
이런 자연 환경을 활용해서 십여 년 전부터 두릅과 곰취, 어수리, 머위, 곤달비에 이르기까지 지역에 자생하는 각종 제철 약선 채소를 길러서 꾸러미 사업으로 소비자에게 직거래 판매하는 농가가 있는데요. 돈을 벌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소비자들에게 건강을 선물한다는 마음으로 시중에서 쉽게 만날 수 없는 약선 채소만을 집중적으로 재배하고 있는 김정열 씨 농가에 다녀왔습니다.
저는 상옥리에 살고 있는 김정열이라 하고요.
네.
대표적으로 봄에 나오는 곰치, 곤달비 뭐 이런 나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집 주변에서 야생으로 자라고 있는 나물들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봄부터 꾸러미에 담아가지고 이제 고객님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죠.
네. 음. 어, 여기는 시중에서는 잘 볼 수 없는 그런 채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지형 자체가 해발이 그 아주 좀 높은 지역이거든요. 우리가 지금 이게 재배되고 있는 것들은 주로 고랭지에서 잘 자랄 수 있는, 낮은 지역에서 자라지 못하는 어떤 그런 농작물들을 우리 농장에서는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고요.
음. 네.
파슬리라든지 샐러리 이런 특수 작물들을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지금 이제 조금 늦봄이긴 한데 이 봄에만 만날 수 있는 봄나물들 중에서 이제 빠뜨릴 수 없는 게 바로 곰취일 것 같아요. 지금 우리 눈앞에 있는 게 곰취인 거죠, 선생님?
네, 이게 곰치입니다. 곰 발바닥하고 닮았다 해가지고 이게 곰치라고 이렇게 불러지고 있습니다.
아. <laughs> 이파리가 굉장히 커요. 아기 얼굴만 한데요?
어, 이건 곰치 품종들이 여러 가지 좀 다양하게 있거든요.
네.
이 중에서도 왕곰치라는 그런 품종인데 이게 좀 잎이 크면은 좀 거짓말 좀 보태면 우산을 할 정도로 그만큼 잎이 큽니다.
네. 아, 진짜네요.
어, 약성으로도 굉장히 좋죠. 이게 봄에 춘곤증을 그 없애준다고 해가지고 아주 그 유명한 곰치. 이게 이 퍼센트만 먹는 게 아니고 뭐 액즙으로 해가지고도 먹기도 하고 건조를 해가지고 묵나물로 해서 이렇게 일 년 내내 사계절 먹을 수 있는 그런 나물이죠.
네. 예. 아.
네, 보면 여러 가지 봄나물 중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가장 널리 사랑을 받는 게 바로 곰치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주로 그 상추처럼 쌈채소로 활용해서 많이들 드시는데 뭐 장아찌로도 담고 차로도 우려 마시고 뭐 생각보다 다양하게 활용이 되네요.
그렇죠. 네, 이 곰.